안녕하세요, 열대톰바입니다. 오늘은 카람볼라 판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오늘부터 농원에 방문하시면 카람볼라의 열매가 구매 가능합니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카람볼라는 선착순으로 판매가 되며 방문하셔서 익은 정도에 따라 직접 골라서 구매가 가능하고, 선착순이기 때문에 늦게 방문 시 열매가 없거나 덜 익어서 판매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인데, 저희 농원에서 가장 많은 양의 열매를 생산해 주던 나무가 수확이 불가능한 상황이 생겨 이번 열매는 수량이 매우 부족해 나중에 택배 판매를 시작할 시 얼마나 수량이 나올지 확신은 어렵습니다. 때문에 이번에는 카람볼라의 열매 맛을 고르지 못하게 됐으며, 현장 판매 이후 택배 판매 시작은 추후 블로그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면 나무들이 다시 꽃을 피우기 시작해서 늦게라도 열매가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열대톰바였습니다.